안녕하세요, 김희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사랑의 풍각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풍악 소리도 슬피 부른 밤 내 맘도 따라오네요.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부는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박수! 이니어의 마이크 볼륨 좀 올려주세요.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 쿵짜라짜짜 풍악 소리가 내 맘을 아프게 해요. 살랑살랑 부는 바람도 내 맘을 알고 있는지. 딸랑딸랑 부는 소리가 내 맘을 달래주네요. 여러분들 헤이 한번 외쳐볼까요? 쿵짜라차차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이 들을 수 있게. 한 번 더 쿵짜라차차 풍악을 울려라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내 사랑을 전할 수 있게. 쿵짝쿵짜자.
감사합니다. 여러분 인사부터 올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김희재입니다. 안녕하세요. 즐거운 시간 보내고 계셨습니까? 좋으시죠? 오늘 날씨 딱 좋은 것 같은데 어떠세요? 야외에서 공연 보기 괜찮으시죠? 춥지도 않고 덥지도 않고 오늘 임실 벚꽃축제 최고인 것 같습니다. 좀 가까이서 김희재 좀 보세요. 우리가 이렇게 환할 때 또 언제 만나 어머님들, 그죠? 가까이서 보니까 어떠십니까? 아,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김희재 이쪽에 잘생겼다라고 많이 외쳐주셨는데요. 외치신 분들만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쪽에 좀 멀리 계시네요. 한 요 정도 오면 보이실래나? 어머님들 보이십니까? 안경들 좀 끼고 오시지 그러셨어. 너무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여러분들 표정 뵈니까 즐겁게 놀고 계셨던 것 같아요. 마지막까지 김희재 기다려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마지막 화끈하게 한번 놀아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놀 준비 되셨습니까? 다음 곡 아주 화끈하게 한번 놀려고 굉장히 잔잔한 노래 한 곡 준비했습니다. 김희재 노래 중에서요, 꽃말이라는 노래가 한 곡 있어요. 이 곡을 들려드릴 텐데 잠깐 음향 체크 한 번만 하겠습니다. 마이크를 좀 인이어에 줄여주시고요. MR도 같이 줄여주시면 제가 이거 뒤에 팩으로 조절하겠습니다. 지금 마이크가 좀 찢어져서 그래가지고. <laughs> 아니, 왜냐면 제가 여러분들을 이렇게 뵀는데 라이브로 또 좋은 노래를 들려드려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노래를 더 잘하려고 귀에다가 이렇게 보이세요? 빨간 색깔 뭐 이어폰 하나 꽂고 있는 거? 요거에서 제 목소리랑 노래가 나와요. 가수들이 멋으로 끼는 게 아니라 노래 잘하려고 끼는 건데요. 이거 끼고 아주 기깔나게 한번 꽃말이라는 노래 한번 불러보겠습니다. 감상해주세요. 감사합니다. 가지 말라고, 가지 말라고 아무리 애원해봐도 안 돼. 어차피 이 밤이 새고 나면 우린 만날 수 없잖아.
안 되는 걸 알면서 잡은 손 놓지 못하고 이렇게 눈물만 흘리는 건 내가 아파도 같아서 둘이 걷던 그 길가에 들꽃이라도 되어서 오고 가는 사람들 속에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들꽃이라도 좋아요. 당신만 볼 수 있다면 길모퉁이 홀로 남은 들꽃이라도 좋아요. 둘이 걷던 그 길가에 들꽃이라도 되어서 오고 가는 사람들 속에 널 다시 볼 수 있다면 들꽃이라도 좋아요. 당신만 볼 수 있다면 길모퉁이 홀로 남은 들꽃이라도 좋아요. 들꽃이라도 좋아요.
감사합니다. 김희재 노래 꽃마리라는 노래였습니다. 노래 괜찮습니까? 잔잔하니 마음에 드시죠? 네, 이런 날씨에도 딱 좋은 것 같아서 여러분들께 선물처럼 한번 들려드려 봤습니다. 아, 이쪽에 계신 우리 어머님들 좀 만나 뵙고 싶은데 너무 멀어가지고 자꾸 이쪽에 계신 누님들한테만 시선이 가요. 어떡하죠? 아니, 여기 계신 분들은 그 우리 팬클럽이 아니시고 여기 임실 군민 여러분들이랑 또 관광객분들이신 거죠? 근데 오늘 힘여들었어요? 어떻게 팬클럽 가입하셨습니까? 희재 보러 왔어요? 어디서 오셨는데요? 익산? 익산에서 오셨대요. 박수 한 번만 보내주세요. 나는 내가 제일 멀리서 왔다 하시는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 저기 우리 마스크 쓰신 어머님 방금 어디서 오셨어요? 에? 어디서 오셨대요? 의원님들 뭐래요 뒤에서? 별에서 왔다고? 별로 다시 돌아가세요 어머님. 별에서 오셨대. 별에서. 멀리서 왔다. 나 가장 멀리서 왔다. 어? 대구. 대구 나왔습니다. 경매도 아니고 대구 나왔습니다. 어? 부산? 울산? 서울? 저도 서울에서 왔어요. 서울 말고. 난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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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났어. 어디? 저기 어머니 어디라고요? 몰라, 하나도 모르겠어. 안 들려, 안 들려. 뭐래요, 의원님들? 캐나다에서 오셨다고? 캐나다에서 오신 분 어디 계세요? 캐나다 잠깐 나와보세요. 아니, 캐나다에서 임실까지 오셨어? 얼른 나오세요. 얼른 나오세요. 잠깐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아, 밑에 계시는 게 편하세요? 자, 그러면 제가 내려갈게요. 아니, 왜 뒷걸음질을 치시는 거예요? 캐나다에서 오셨어요? 언제 오셨어요? 그때 우리 뵀었죠? 캐나다에서 오셨다가 언제 돌아가신다고 하셨었죠? 뮤지컬? 뮤지컬 보고?
뮤지컬을 언제 할 줄 알고. 집에서 내놨어요. 어떻게 캐나다에서 여기까지 오셨는데 김희재를 몇 번째 그럼 보신 거예요? 가까이서? 두 번째로? 더트롯쇼 출근길에서 보시고 악수 못했어요. 악수 얼른 오세요. 감사합니다. 아니, 캐나다에서 오셨는데 사진이라도 한번 찍을까요?
저희 아들이 인증.
아드님은 어디 계신데요? 캐나다에. 빨리 카메라 갖고 나오세요. 아니면 옆에 계신 분이 한번 찍어주시겠어요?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 마스크 벗으라고 난리야. 근데 안 된대. 감사합니다. 아니, 캐나다에서 오셨어요. 아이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만큼 우리 오늘 옥정호 벚꽃축제가 더 세계로 뻗어나갈 것 같아요, 앞으로. 그죠, 여러분? 그쵸, 의원님들? 예, 오늘을 통해서 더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축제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런 의미를 담아서 김희재도 따끈따끈한 신곡을 한 곡 들고 왔습니다. 김희재의 신곡을 한번 들려드리려고 하는데요. 제목이 우야노. 제목이 우야노. 제목이 우야노. 제목이 우야노. 좋아요. 중간에요, 굉장히 쉽거든요, 노래가. 우야노 한번 해보세요. 시작. 우야노. 단체로 노래교실 좀 다니셔야 되겠다. 우야노. 다시 시작. 우야노. 좋아요. 제가 중간에 계속 우야노가 나오니까 외쳐주세요 하면 같이 한번 이렇게 외쳐보시는 거예요. 우야노 열심히 불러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저 뒤에 계신 분들도 박수 한번 쳐볼까요? 뒤에도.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사랑에 빠졌어. 당신 생각에 웃고 울다가 하루 해가 저물어가죠. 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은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마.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난 어떻게 하나요? 외쳐볼까요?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한 번 더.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노. 우야노 우야노 난 어떡하나요? 당신이 책임져. 내가 사랑한 오직 한 사람 당신만 보이죠. 사랑 아픈 거라고 그렇게 말을 하지마. 이미 사랑해버린 걸 난 어떻게 하나요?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한 번 더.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다 같이.
우야노 운명처럼 내 가슴에 다가온 사랑.
이쪽도.
우야노 내 사랑을 우야면 좋겠노. 우야면 좋겠노. 우야노. 우야노.
감사합니다. 신곡 제목이 뭐라고요, 여러분? 뭐라고요? 많이 사랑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이제 마지막 곡 한 곡 더 여러분들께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제가 올 때 걱정을 했어요. 날이 좀 흐린 것 같아가지고. 근데 김희재가 딱 무대에 올라오니까 여러분 해가 떴습니다. 이 햇살이 우리 임실군의 옥정호 벚꽃축제를 앞으로 계속 축제 기간 동안 비춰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맞습니까? 감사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시고요. 우리 벚꽃이 더 활짝 피면 그때까지 또 방문해 주셔서 같이 예쁜 사진도 찍으시고 이 임실군의 축제를 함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마지막 노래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릴 텐데요. 제가 안 돼요? 왜 안 돼요? 네? 앵콜? 큰일 났어. 우리 의원님들까지 앵콜 하시고 큰일 났어 지금. 그러면 김희재가 원래 공식적으로 준비한 노래는 여기까지입니다만 제가 마지막 에? 해 질 때까지 하라고요? 댁은 언제 돌아가시려고 형님? 안 가도 돼요? 오늘 우리 임실군에 숙소가 없다라는 얘기가 있던데. 아니 우리 희랑별이 다 숙소를 예매해가지고. 그죠? 감사합니다. 그러면 요거 끝나고 반응을 한번 보겠습니다. 같이 박수 치면서 놀아주시겠습니까? 우리 뒤에 어머니 아버님 김희재 잘 보이세요? 손 한번 흔들어 보세요. 머리 위로 박수 한번 쳐보세요. 박수를 많이 치시면 건강에 좋습니다. 이 곡 신나게 같이 박수 치면서 즐겨주십시오. 김희재 노래 댄스곡이 한 곡 있는데요. 사랑아 제발 이라는 댄스곡 들려드리겠습니다. 같이 놀아주십시오. 고맙습니다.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견딜 수 있게.
가자 가자.
사랑 때문에 내가 운다. 가슴이 아팠어. 밤이 되면 더욱 그리워서 더 그래. 이별하는 감기처럼 몸살도 나나봐. 보고파서 병이 심해져. 약을 먹어도 안돼, 병원에 가도 안돼. 온몸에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아니 이렇게 얌전히 또 이러실 겁니까? 다 같이 머리 위로 박수! 좋다 좋다!
약을 먹어도 안 돼. 병원에 가도 안 돼. 온몸의 사랑이 왜 이리 독한 거야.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내가 견딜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사랑아 제발 내가 살 수 있게 도와줘 나를. 너 없이 또 살 수 있게. 여러분 고맙습니다. 앵콜입니까? 앵콜이에요? 아유 정말 진짜 생각지도 못했는데 이렇게 앵콜이 나와가지고 다시 한번 또 더 해야 되겠네요. 그죠? 시간들은 괜찮으신 거죠? 즐거운 시간들 보내고 계신 거죠? 오늘 옥정호 벚꽃축제 잘 오셨죠? 얼마나 좋아요. 이렇게 날도 좋은데 바람도 선선하게 불고 해도 뜨고 그리고 김희재도 만나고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오늘 끝까지 좋은 추억 만드시길 바라고요. 그리고 여러분 우리 이 중간에 한번 봐주세요. 주황 색깔 방향 한번 흔들어 보세요. 이쪽에도 많이 계시고 저 뒤에도 계시고 이랑별 이분들이 전국에서 김희재를 사랑해가지고 아까 보셨죠? 심지어 캐나다에서도 오셨어요. 세상에. 정말 김희재를 많이 사랑해주시는 우리 팬클럽입니다. 희랑별 가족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 우리 희랑별 많이 와줘서 너무 좋고요. 또 낮에 보면 김희재가 좀 더 잘생겼잖아요. 그죠? 조명 밑에 있으면 제 얼굴이 잘 안 보여요. 근데 이렇게 환한 낮에 보면 좀 잘 보일 텐데 화면에도 잘 나옵니까? 네, 감사합니다. 멋있어요. 너무 잘생겼어요. 아유, 어떡해. 진짜 우리 부모님은 저를 왜 이렇게 잘나게 낳아놨는지 몰라.
네? 얼굴도 잘생겼는데 노래 진짜 잘하죠? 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 <laughs> 감사합니다. 저도 여러분들 만나면서 너무 좋았고요. 마지막 노래 앵콜곡 한 곡 더 들려드리고 인사드리겠습니다. 노래 어떤 거 불러드릴까요, 어머님들? 네? 어머님들 어떤 노래? 네. 이제 가수들이 무대에서 여러분들께 여러분 어떤 노래 듣고 싶으세요? 라고 의견을 많이 여쭤봐요. 근데 그냥 여쭤보는 척만 하는 거고 가수 마음대로 합니다. 그냥 정해진 노래가 있어가지고요. <laughs> 다음 마지막 곡은요, 꽃을 든 남자라는 노래 한 곡 준비했거든요. 우리 어머니 아버님 많이 계실 것 같아요. 너무 좋아하신다 우리 어머니. <laughs> 꽃을 든 남자 함께 즐겨주시면서 김희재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더 건강하시고요. 올해 더 자주 찾아뵙도록 저도 노력하겠습니다. 임실에서도 김희재 많이 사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인사드릴게요. 지금까지 김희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마지막입니다. 신나게 머리 위로 박수 한번 쳐볼게요. 자, 아시면 같이 부르세요. 외로운 가슴에 꽃씨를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새벽에 맺힌 이슬이 꽃잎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그대에게 빠져버린 나는 꽃을 든 남자. 여러분, 마지막에는 이렇게 얌전히 계실 거예요? 다 같이 함성 한번 질러보세요. 더 크게. 내 마른 가슴에 꽃길을 뿌려요. 사랑이 싹 틀 수 있게.
하얗게 두 손 흔들며 내 곁에 내릴 때부터 온통 나를 사로잡네요. 나는야 꽃잎 되어 가슴에 영원히 날고 싶어라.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임실에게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을 든 남자. 어머님들 같이 한번 불러볼게요. 나는야 꽃잎 되어 그대 가슴에 영원히 사랑에 취해 향기에 취해 임실군에 빠져버린 나는 나는 꽃을 든 남자. 어머니 아버님 건강하세요. 임실 벚꽃축제 화이팅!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김희재였습니다. 여러분.